안녕하세요, 이사장입니다. 제가 늘 여러분들께 도움만 받았잖아요. 이제는 제가 받은 만큼은 못 드려도 조금이라도 마비를 처음 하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초반에 돈 벌기 좋은 방법을 공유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당연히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는 방법이겠지만 다시 마비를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는 아직 요 정도네요. 다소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겠지만 더 효율 좋게 하는 방법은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언제나 환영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스마트 콘텐츠에 아발론을 입력해주고 세계수로 이동해줍니다. 이건 예전에 한 분이 댓글로 알려주신 방법인데요. 아발론 세계수 주변에 있는 날개기 토끼를 잡아서 드랍되는 포근, 포근한 드랍, 드랍되는 포근한 털가죽을 주워서 갖다 파는 방법인데요. 일단 딱 삼십 분 정도만 잡아보고 어느 정도 모이는지 볼게요. 자, 몇 개가 모였는지 확인해 봅시다. 모인 수량은 칠십 개. 이제 모인 이걸 배트를 이용해서 포근한 털가죽 원단으로 만들어줘야 해요. 방직 일랭이라 그런지 확률은 백 퍼센트네요. 원단으로 만들어 파시려면 방직 일랭은 만들어 두고 하셔야 할 듯 합니다.
이제 이걸 경매장에 올려보면 개당 삼십칠만 삼천 골드, 한 개당 포근한 털가죽 스무 개가 들어가고 느긋이 잡는다고 치면 시간당 여섯 개에서 여덟 개 나오겠네요. 돈으로 환산하면 시간당 이백에서 이백오십 숲 정도. 포근한 털가죽 그대로 팔아도 금액 차이는 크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번 방법은 부캐가 필요할 수 있어요. 메인스트림에서 연금술사 빛의 여신 세 번째 이리아의 탐험가 퀘스트가 완료되지 않아야 하거든요. 부캐 야시시 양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진행 중으로 나온 상태여야 하고요. 이 상태에서 알렉시나에게 계속 말을 걸면 이렇게 통행증을 계속 줍니다. 더 빨리 받으려면 각도를 이렇게 맞추세요. 혹시 이것보다 더 빨리 받는 방법이 있다면 저도 알고 싶습니다. 알려주세요. 이제 받은 통행증을 경매장에 파셔도 만 사천 골드 정도고요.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파는 것보단 팩 가방에 넣어두고 이렇게 본캐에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. 어디서 사용하냐? 가로숲 던전입니다. 어디에 떴으려나? 아이고, 중간쯤이네. 이제 통행증을 이용해서 던전에 입장해주면 일 층짜리 짧은 던전이 생성이 됩니다. 난이도는 맨손으로 돌 정도로 쉽고요. 여기서 나오는 보상이 돈이 됩니다. 랜덤하게 세 가지 책이 나오는데요. 영원한 휴식, 나의 늪의 수식, 명상법, 르트의 순정, 요거 세 가지 먹으려고 오는 곳이에요. 물론 안 나올 때가 많아요. 여기도 삼십 분 정도 가볍게 돌아볼게요. 보스도 정말 별거 없어요. 그냥 툭 쳐주면 없어집니다.
꽝. 다섯 번째에서 영효가 나왔지만 사실 요것도 반은 꽝이에요. 떴다 노베스. 이제 가격을 보겠습니다. 영휴는 삼십만 숲, 쌀 땐 팔만 숲도 가요. 노베스는 그렇지 구십만 숲. 이렇게 오늘 두 가지 방법 정리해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실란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나마 제가 받은 도움을 나누고 싶네요. 마지막으로 포근한 털가죽 알려주신 아세안님 감사합니다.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퇴근하겠습니다.